하나님의 나라는 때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에 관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때에 관한 것도 아니고 장소에 관한 것도 아니에요. 왜요? 항상 시공을 초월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영토 확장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장소를, 공간을 확장하는 것이라기보다 영향력을 확산하는 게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에요. 이게 굉장히 좀 비슷한 말인데도 조금 더 우리 한국말이 이 부분은 뉘앙스가 더 진하게 와닿는 것 같아요. 확장이 아니라 expansion, 영어로도 expansion인데 확장이 아니라 확산이에요. 확산. 영향력의 확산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점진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음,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기다리래요. 기다리래. Wait, wait. 우리는 나름대로 내 어젠다, 내 계획, 나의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내 나름대로의 킹덤을 세워가려고 하는 것으로 꽉 차 있는지 몰라요. 이 세상 시스템이에요. 그렇게 접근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It's none of your business. Wait. 기다리래요. 기다리래요. 이게 너무너무나 중요한 말이에요. 기다리세요. 이 말은 여러분에게 주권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에게 이니셔티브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이니셔티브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신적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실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적인 기믹, 인간적인 어떤 어젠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물량주의의 확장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토를 확장하는 이 세상의 시스템과 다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차원에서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행전이지 사람이 만드는 인간 업적과 성공을 자랑하는 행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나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실 행전, 그런 의미에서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이고 우리 교회는 그런 의미에서 베델 행전을 써가야 하는 교회입니다. 어느 교회의 모토가 Acts 이십구이라는 거 봤어요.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까지 있어요. 근데 그 교회 모토가 Acts 이십구이에요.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아하, 이런 것이구나.
그 다음부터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교회가 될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베델 행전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 김영숙 교수가, 아, 나는 안 그랬는데 아흔한 살에 식당에 들어가서 혼자 밥 먹고 나오는 모습을 사람들이 볼 때 안쓰럽게 생각하는구나, 측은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걸 알면서 옛날 자기 돌아가신 어머니가 해준 말이 떠올랐다고 하는데 이 글이 대박이었어요. 제가 그대로 읽을게요. 뭐라고 어머니가 했냐면, 어떤 사람이 한여름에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시험해 보려고 솜바지 저고리를 입고 나가 걸어 다녀 봤다. 그 사람은 땀투성이가 되어 돌아왔는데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람이 더위를 먹고 죽었다. 이게 대박이었어요, 저한테는. 솜바지 저고리를 입고 나가서 입은 사람은 땀 흘려 더워서 막 땀을 흘리고 있는데 그거를 본 사람은 더위를 먹고 죽었어요. 제가요, 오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 영향력의 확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평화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퍼져가는 하나님 나라의 확산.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영적인 솜바지 저고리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솜바지 저고리를 입고 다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이 세상은 더위를 먹고 죽어야 돼요. 예. 어, 그냥 미친 사람들 그냥 저러고 솜바지 입고 다니는구나 하고 방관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보고 더워 죽어야 돼요. 그게 영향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영향력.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런 거예요. 그냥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인가 보다. 그냥 그런 사람인가 보다. 아무런 영향력을 못 끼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우리는 솜바지 저고리 입고 다니는데 그걸 보고 있는 성도들이 영향을 받아서 더워 죽겠어요. 그게 복음을 가지고 다니는 증인들의 영향력이에요. 총칼을 들고 사람을 찌르고 공격해서 점령하는 이런 어, 물량적인 세상 나라의 시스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세상은 망했다고 하고 이제 끝났다라고 하고 절망이라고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세상은 졌다라고 하고 낙오했다라고 끝났다라고 하는 바로 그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증인의 역할로 세상이 더워 죽게 만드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생명력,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영향력을 확산해가는 공동체. 그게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고 그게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써갈 베델 행전이 더 기대되어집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의 어젠다가 아닌 하나님의 어젠다로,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히셔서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시공을 초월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확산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Bound for Glory, 영광에 비상하는 우리 베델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